예, 오늘은 삼월 십오일, 예, 토요일입니다. 토요일. 비가 오네요. 아, 주, 요, 휴게소에 기름 넣고 간다고요? 아, 이 기름값도 안 나와. 기름값도 안 나와. 어, 아무튼 어제는 그 원래 엊그저께 해야 될 일을 못했어요. 한 1시간 정도를 뺏겨가지고. 그러니까 저는 뭐 다른 일이 돈 된다고 그걸 쫓아가서 하고 이럴 새가 없습니다. 제 할 일을 하는 것도 시간이 모자라요. 근데 이 한 시간 정도 뺏기는 바람에 하루 일이 망한 거예요. 망한 거. 예. 그래서 첫날에 해야 될 일을 못했어요. 그때 마지막 마칠 때 다섯 시가 넘고 거기서 이제 깜깜해지는데 더 일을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어제, 예, 어제 또 자리도 위험하고 안전통로 하고 새벽부터 가가지고 그, 예, 어제 이제 죽기 살기로 해가지고, 예, 이틀 일 양을 마치긴 마쳤어요.
고속도로에 진입하였습니다. 운전자에서 안전운전을 착용해주세요.
한쪽 면 그 사십 평대. 근데 이게, 와, 이게 하루 양을 오버해서 이제 하다 보니까 막 완전히 엉망진창 돼버렸습니다. 일이라는 거는 이게 급하게 해서는 아무것도 안 돼요. 아무것도 안 돼. 그냥 진짜 대충 해보든지 아니면은 뭐 부실공사 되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시간이, 시간을 투자해야 완벽하게 일을 할 수가 있단 말이죠. 그러니까 그 늦게까지 해가지고 또 그 내려온 게 여섯 시가 넘었단 말이죠. 근데 청소하는데 쓸어 담고 공구 정리하고 줄 걷고 하는데 또 한 시간 정도가 걸렸어요. 그럼 몇 시에요 벌써? 일곱 시 깜깜한데.
약 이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그것도 거기 대충 쓸었어요. 또 쓰는데 어쩌고 하니까 한 두 시간 갔어요. 그럼 여덟 시잖아요. 여덟 시. 거기서 안전통로 또 다 해체하고 이러면 아홉 시가 넘어요. 그러니까 집에 오면은 뭐 열 시, 열한 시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도저히 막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제 일 양도 막 죽게 살기로 하고 첫날에 한 시간 뺏기는 바람에 그 하루 일 망해가지고 그 언제 그거 또 무거운데 그거를 또 와, 그 몸도 막 너무 힘들고 그, 그 놓고 왔습니다. 아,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진 거예요, 이게.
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시간을 한 시간 정도 뺏겨가지고. 그 나는 빨리 말 끊고, 아, 일을 해야 되는데 자꾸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하겠어요, 이거.
평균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 주의.
어, 어, 지금은 막 어떻게든 빨리 일을 하려고 속마음으로, 아, 일해야 되는데 계속 붙들고 늘어지니까. 그 하루 일을 하려면은 일 분 일 초라도 빨리 일을 해야 되는데 제가 하는 일은 그렇게 해야만이 가능한 일이에요. 이 말로 완전 제거? 누가 해요? 나는 보도 못하다가 어, 최근 몇 년 동안에 이제 경기도에서 한 팀, 그, 어, 꾸준하게 올리는 팀이 생겼고, 거기 빼고는 본 적도 없습니다. 저 외에는. 말로 하는 완전 제거는 누가 봐도 다 하지. 실리콘 제거. 제가 하는 일이 우스워 보이나 봐요, 진짜. 사람이 하기 불가능에 가까운 일입니다, 진짜로. 아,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. 그런 일을 하면서 돈도 안 되는 거 하면서 이 세상을 바꿔온 거예요, 보여주면서.
약 일 킬로미터 우회전 이동
그래서 지금 세상 많이 바꿔놨고. 그러니까 오 분 십 분 뺏기는 거 가지고도 하루 일이 틀어지고 망할 수가 있는데, 그러니까 지금 뭐 엉망진창 돼버렸잖아요. 어제 집에 그 차 주차하고 올라가지 못했어요. 잠깐 눈 감았는데 차에서 그대로 잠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다섯 시까지, 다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새벽에. 그래가 집에 가서 밥 먹고 씻고, 그러고 지금 또 나오는 거예요.
약 삼백 미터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.
어제 그거 철거를 못 해와가지고.
약 이백 미터 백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그것도 이 사람들은 장난인 줄 알아요.
잠시 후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.
혼자 한번 그 설치하고 해봐요. 못해. 얼마나 힘든데 그게. 그것만 해도 하는 일은 그것보다 훨씬 더 어려운 일이고. 아, 아무튼 이 돈을 맞게 받아야 돼, 맞게.
주의하세요.
일당 자재 정확하게 맞게 받아야 돼요, 이거. 지금 뭐, 어, 딴 데 오십만 원 하는데 왜 백오십만 원이냐? 오백만 원 받아야 돼, 오백만 원. 그 색칠하는 거 오십만 원 받으면.
아휴, 아무튼 아 진짜로 이 못해 먹겠네요. 어제 밥도 한 끼도 못 먹고 이제 아침에 먹고 나가는 거예요. 아침에 일 가야 되니까 언제 일어나서 먹어요. 점심에 밥 먹으러 갈 시간이 없습니다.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. 그런 일을. 그 색칠 싹 하고 두세 시에 집에 가고 이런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. 깜깜할 때까지 청소하고, 예? 하루 열두 시간 열다섯 시간을 해야만이 가능한 일이에요. 여러분들이 제가 일하는 걸 보는 것들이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줄 알아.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전화 오면은 아 그전에는 진짜 막 욕을 하고 싶고 그렇더라고요. 막 뭐 하는 일이 얼마나 우습게 보이나. 에휴, 아무튼 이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이게 뭐 한 시간 정도 뺏기는 바람에 또 이거 집에서 지금, 예? 누워 자고 싶지. 비까지 오는데. 아 머리 아프네 진짜. 아.